안녕하십니까, 비티성형외과 원장 이호빈입니다. 오늘도 윤곽 3종의 케이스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케이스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일단 턱 끝이 약간 짧아 보이고 뒤로 밀려 있으면서 광대랑 이제 사각턱 쪽에 좀 볼륨 좀 넓다는 거를 주소로 내원을 하셨고요. 사진상에서는 이 턱 끝에 필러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서 수술 직전에 필러를 녹이고 수술을 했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관자놀이에서 내려올 때 살짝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을 좀 매끈하게 집어넣고요. 하악 같은 경우는 턱끝을 전진을 해서 모양 자체는 좀 밸런스 있게 바꿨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턱끝에 필러를 오랫동안 맞으시는 분들의 특징은, 필러의 단점이 뭐냐면 간단하고 모양을 이쁘게 만들 수는 있는데 이게 살 자체에 무게가 생기면서 턱끝이 처져서 약간 마녀턱처럼 흘러내리는 현상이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보형물을 넣어도 되고 턱끝을 뼈를 전진을 해도 돼 있는 상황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광대랑 이제 사각턱도 같이 했기 때문에 윤곽수술로 턱끝 전진술이랑 광대 축소술, 사각턱 절제술 이렇게 진행을 같이 했습니다. 7개월 후의 사진은 보시다시피 이 광대뼈 약간의 음영이 약간 튀어나와 있는 부위가 확실히 좀 매끈하게 들어간 느낌이고요. 사각턱은 각을 좀 남겨놓고 매끈하게 과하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줄인 상황입니다. 턱끝이 이제 필러 때문에 약간 뭉툭하게 틀려내리는 느낌이 필러를 완전 제거하고 턱끝을 앞으로 빼므로써 이렇게 좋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옆모습을 보시면 이 턱 끝이 처져 보이면서 약간 울퉁불퉁하게 이중턱으로 보이는 이 부분 자체를 뼈를 전진을 하고 매끈하게 좀 축소가 되셨고요. 아무래도 코끝이랑 같이 하게 되면 이 라인이라고 하는 부위가 훨씬 좋아지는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애초에 상악이 하악보다 많이 앞으로 나와 있고 하악이 좀 뒤로 밀려 있는 분이셔서 그래서 사실상 입술의 위치 관계는 바뀔 수가 없는 상황이었지만 턱끝과 코끝 수술만으로도 이 라인이 훨씬 매끈해 보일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는 수술이 또 턱끝 전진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뼈를 한번 보시면 턱은 딱 봐도 약간 네모내 보이고 좌우로 튀어나와 있는 사각턱을 보이던 턱이 턱끝이 좀 짧아 보이고 뒤로 후진되어 있는 턱을 T절골을 해서 앞으로 빼면서 살짝 길이를 1, 2mm 정도 늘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사각턱은 계란형으로 매끈하게 잘라주고 어느 정도 뼈를 다듬어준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 광대뼈는 이게 뼈를 잘라서 밀어넣고 고정을 해준 상태고, 턱끝 같은 경우도 이제 앞으로 살짝 나와 보이는 느낌으로 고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사각턱은 각을 좀 유지를 하면서 길게 잘라준 양상이고요. 밑에서 봤을 때 광대뼈는 45도랑 역광대를 전반적으로 관자놀이랑 머리 두상에 가깝게 매끈하게 줄여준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윤곽3종 환자분들 보여드렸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턱 끝에 필러를 오래 맞아서 턱 끝이 처져 있었던 특이적인 현상이 있었고, 필러가 있으면서 모양은 어느 정도 정면에서 확보를 할 수 있지만 턱 끝이 처지는 양상을 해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필러를 제거하고 뼈를 전진을 해서 다시 턱끝을 만들던지 아니면 보형물을 넣어서 그 부분을 해결을 해주는 방향으로 수술을 합니다. 환자분들도 필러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턱끝이 많이 처져 있는 분들은 CT상에서 제대로 확인을 하게 되면은 수술을 할 만한 상황인지 알 수가 있고요. 윤곽수술을 진행을 함으로써 얼굴을 모양을 충분히 매끈하게 진행했던 케이스였습니다. 이상 비티성형외과 원장 이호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